왜 은퇴했어?
어깨가 찢어져가지고 인대가 다 찢어져가지고.
야, 일선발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인생, 인생 극장이야?
몇 던져 솔직히?
저는 백이십.
백이십 못 던지지?
백이십은 넘어요.
아이 웃기지 마.
아 형님 백이십 넘어요.
백이십 안 돼.
아 백이십 넘어요. 근데 몸 만들면은 백사십 가까이 만들 수 있어요. 백사십 가까이 만들 수 있어요.
취했네.
내가 저런 말을 했어?
취했어, 취했어.
솔직히 육 이닝 일 실점 정도로 막을 수 있어?
아 그건 당연하죠. 저는 가능해요. 저는 위 아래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언더 사이드 다 씹어 먹을 수 있어요. 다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어, 누가 또 더 심한 말을 했어? 아.
또 육 이닝, 육 이닝까지 던지면 일, 이 점으로 막지 않을까요?
어. 누가 제일 잘 던질 것 같아요? 셋, 셋 중에는.
제가요.
아, 그래요?
저는 오늘 좀 오랜만에 던지는데요.
네.
좀 괜찮대요. 좀 괜찮대요. 조금만 더 준비하면은 바로 되겠구나.
네네.
저
몇 탈 하실까요? 음, 솔직히.
삼 할은 칠 것 같아요.
삼 할 칠 것 같아요.
프로가, 아니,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한 사 할에서 오 할 정도는 치지 않을까.
아, 그래 현실적으로 얘기했네요.
그래, 현실적으로 그래요.
저는 몸만 되면 사 할이 아니라 오 할, 육 할도 칠 수 있어요. 오 할, 육 할도 칠 수 있어요.
아.
솔직히 말하면 육 할 육 푼 칠, 이 이상은 칠 것 같아.
그건 가능하다고요?
그건 무조건 칠 것 같아.
구 할.
구 할?
구 할. 구 할. 구 할.
그래도 이 정도 멤버 구축했으면 칠 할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칠 할?
칠 할이요.
칠 할.
팔, 구 할 나오겠죠.
팔, 구 할?
네. 구 할이 하지 않을까요? 팔, 구 할?
나는 구 할은 하라고.
구 할?
그러니까 어떤 리그에 들어가도 일 등은 무조건 해요.
아, 약간 씹어먹을 것 같은 그런 네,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네.
제가 다 해결하겠습니다.
네.
절대 안 줘요. 야구 선수들은 절대 무조건 최선이다.
그렇죠.
아.
아, 재밌다.
근데 아까 내 하나 좀 걸리는 거는 일 선발 내가 그걸 잘못 본 거 아니죠? 승엽이 형 봤어요 혹시? 거의 분량이 뭐 거의 오십 퍼센트네.
아니, 뭐 형님이라고 부르니까 뭐 일선발 된 거 아니에요?
어.
프로 와서 처음 아니에요, 형님?
아, 첫 경기 때 보여줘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일선발도 방출이 가능한가요?
아, 그럼.
아, 그래요?
아, 큰일 났어.
수창아, 잘해야 되겠다.
예. 예, 어, 알겠습니다, 형님.
자, 거의 모든 타자는 삼 할 밑으로 얘기하는 분은 없어요.
모든 투수는 육 이닝 일 실점 이하를 얘기한 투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최강의 야구팀이 만들어졌어요. 맞죠?
네.
뭐 갑자기 시무룩해졌어요.
항상 말 조심해야 돼. 그래서.
아니 근데 저기 술 먹이고 저런 거 질문하기가 있어요.
그게 난 기억이 없어. <laughs> 기억이 없어.
피디님, 저희 만약에 지면 어떻게 돼요?
네?
지면 만약에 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제 그걸 말씀드릴 거예요.
예.
아, 있어 뭐가?
당연한 얘기겠지만 모든 야구팀이 그러하듯이 선수의 영입과 방출이 있습니다.
싸해진다.